안녕하세요. 오늘 또 제 경험담 얘기를 해 보려고 합니다. 이제 함도반님과 같이 절로 들어가서 스님을 뵙게 됩니다. 스님께서는 머리를 자르시지 않은 비구니 스님이셨습니다. 머리는 자르시지는 않으셨어도 스님이셨기 때문에 그냥 스님이라고 부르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스님께서도 목체질이 있었습니다. 저는 정말 목체질 분들과 정말 인연이 진짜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별 말씀이 없었었고, 한번 해봐야 알지, 좀 지켜보면서, 조카 지켜보면서 해봐야 알 수 있으니 당분간은 여기서 조금 기도를 함시롱 좀 있으면 쓰겄다라고 전라도 말씀으로 있으면 쓰겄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갈 길이 멀어서 우리 함도반님께서는 용인으로 이제 올라가고, 그래서 이제 올라가고 난 뒤에 그 자리에서 이제 앉아서 조금 생각을 좀 잠겼는데요. 어떤 또 머리를 자르시지 않은 남자분께서 절 쪽으로 탁 걸어가시는 거예요. 걸어가시더니 저를 이렇게 한번 탁 보시더니 전라도 말로 이제 제가 그대로 흉내를 좀 내보는 겁니다. 아타 짜스까 참말로 겁나게 몸에 많이 실어버렸구만. 아이고 어쩔까 라고 하시고 또 절 안으로 들어가시는 거죠. 아, 저분은 또 누구시길래 저한테 또 이런 또 말씀을 하실까, 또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방으로 다시 한번 들어가 보게 되었는데요. 그랬더니 지금 조금 아까 말씀드린 그 남자 스님과 그 여자 비구니 스님하고 같이 계셨습니다. 그랬더니 두 분께서 뭐 한번 해봐야 알지, 아는 겁나게 심하게 저렇게 돼버렸구만, 아이고 짜스까 라고 하시면서 뭐 또 순차가 있으니 그렇게 말씀하셨고요. 그래서 이제 뭐 그래도 스님께서는 뭐 내일 아침부터 기도를 해라 뭐 해라 처음부터 저한테는 그런 말씀을 좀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스님께서 그래도 이제 법당이 또 말씀을 안 하셔도 법당이 좀 궁금했잖아요. 그래서 법당으로 이제 올라가 보게 됩니다. 올라갔더니 여자 신도, 분명히 기억을 좀 하는데 여자 신도 세 분이서 법당이 좀 컸었습니다. 부처님도 엄청 시리 많이 모셔놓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여자 세 분이서 앉아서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절을 이렇게 좀 서서 이렇게 몸이 안 좋으니까 서서 이렇게 반절만 이렇게 한 세 번 정도 하고 돌아서서 <laughs> 내려오려고 하는데 전라도 말로 막 하는 거예요. 아니 저분은 저기 그 시기 저기 할머니요? 아유 할머니 같은디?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기가 소머지기잖아요. 기가 엄청 박습니다. 소머지기인데요. 그래서 아, 저 할머니는 아닌 것 같습니다 라고 하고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분들은 뭐 집으로 갔는지 잘 이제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스님께서 이제 그리고 이제 그 밤에 이제 스님께서 둘이 이제 이렇게 잠을 자게 되었는데요. 아, 스님은 그날 저녁에 내일 뭐 어디 출타를 한다 뭐 이런 말씀을 전혀 안 해주셨답니다. 근데 좀 그런 꿈에서 본 그 절마크가 있어서 그런지 이제 많이 제가 좀 안정을 좀 했을까요? 모처럼 잠을 잔 것 같습니다. 절에서. 그래서 좀 늦잠을 자게 되었습니다. 늦잠을 자고 눈을 딱 떠보니까 스님이 안 계신 거예요. 그래서 스님은 어디 가셨지? 아, 스님 안 계시네 라고 하면서, 근데 그 안채에는 자녀분들이 생활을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었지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스님께서. 그랬는데 또 낯가림이 심해서, 아, 그게 뭐 우리 또 자녀분들이 있으니까 조카 배가 고프고 이러면 그 가서 밥을 먹으면 된다고 말씀을 또 해주시기도 했었는데요. 아, 또 낯가림이 심해서 이제 거기는 안 가고 바깥으로 탁, 스님도 안 계시죠. 그렇게 바깥으로 나가려니까 또 강아지가 한 마리 탁 있는 거예요. 제가 또 개를 조금 무서워해서 아, 조심조심 나가야 되잖아요. 또 강아지가 좀 무서우니까. 그래서 이제 겁을 내면서도 이제 조금 바깥으로 왔다 갔다 또 하고 이제 했는데, 아, 스님이 안 계시니까 스님은 어디 계세요? 누우자고 일어나니까는 스님이 안 계셨어요 라고 전화를 드렸더니, 그 시기 나 쫓가요. 볼일 보러 나왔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스님 오늘 오시기는 하실 거죠? 그랬더니 아, 글씨 쪼까 상황을 봐야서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뭐 그래도 오시겠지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랬는데 아, 밤이 돼도 스님이 오실 생각을 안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어떡하지? 아, 스님이 왜 안 오시지? 나 혼자 못 자는데 무서운데. 아, 난 또 이제 그러니까 참 도반님하고 웬만하면 뭐 떨어져 있지를 안 해봐가지고 이제는 살 마음에 쫓아왔을 때는 생각이 안 났는데 이제 아무도 없는 그 절간에 있으니까 이거 어떡하지 이거. 그래갖고 그날 밤에 두루마리 후지 하나를 다 눈물 얼마나 또 울었는지 무섭기도 하고 겁도 나고 또 옛날 또 막 또 제 또 트라우마가 또 생각이 납니다. 아, 우리 언니가 우리 친언니 집에 갔다가 저녁에 온다고 했는데 안 오셔가지고 제가 갱기를 해서 두 번이나 갱기를 해서 동네 할머니가 나의 발가락 손가락 따가지고 나 두 번이나 갱기를 했다고 제가 업로드 동영상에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아, 스님은 안 오시고 밤새도록 울면서 뜬 눈으로 푸른 캐져 있었어도 너무너무 무서웠답니다. 그래서 이 밤새도록 아무튼 눈물로 지새웠더니 그 다음날 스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스님이 오셨고, 그래서 스님 또 뭐 별 다른 말씀은 없으셔서 그래서 이제 두고 봐야 된다 하니까 그냥 뭐 조금 그 또 법당에 조금 올라갔다가 또 내려오고 그런 식으로 이제 하면서 했는데, 제가 이제 이 정법 법문으로 사람의 참 인연에 대해서 또 골똘하게 많은 또 연구도 해보고 생각도 하면서 인연에 대해서 좀 많이 이렇게 좀 풀어보게 되었는데요. 또 연구도 좀 많이 해봤고, 그날 제가 이 전 동영상을 저번 주 일요일 날, 이제 전번 주 일요일 날 이렇게 동영상을 옥상에서 이렇게 찍으면서 촬영을 하면서 갑자기 그 전라도에 간 절마크를 보면서 꿈에 본 마크를 보면서 많이 이제 이렇게 울컥하고 이제 촬영을 마칠 수 있었는데요. 결국 울음이 터져서 옥상에서 집으로 내려가고 또 한없이 그 생각이 왜 이렇게 나는지 눈물이 그냥 툭툭툭툭툭 계단에 내려갈 때부터 눈물이 툭툭툭툭 흘러지는 거예요. 엄청 시려웁니다. 제가 이 정법 법문을 만나고 나서는 옛날에 비하면 눈물 정말 안 흘리거든요. 근데 또 얼마 전에 또 선배님께서 너무너무 큰 성부를 보셔서 갑자기 촬영할 때도 그때는 함도바님도 알고 계시지만 이 계단에 옥상에서 내려갈 때 아예 그냥 울고 <laughs> 내려갔습니다. 눈물이 이렇게 터져서. 저는 이렇게 눈물이 터지면 그냥 가만히 기다려야 됩니다. 좀 울 때까지. 그래서 이제 그날도 이제 눈물이 이제 터져서, 그날 눈물이 터져서 도대체 이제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제 김상희 선배님한테 전화를 하게, 선배님 지금 뭐 하십니까? 저는 오늘 다음 번째 동영상 촬영하다가 그만 그 전라도 그때 절마크 본 그 얘기를 하다가 그 울음이 터져서 잘 안 그쳐지는데 오늘 뭐 하세요? 제가 오늘 또 얘기가 좀 고픈 것 같습니다. 혹시 뭐 다른 약속이나 없으시면 좀 우리 집으로 좀, 우리 집 옥상으로 좀 오시면 안 될까요? 그랬더니 아, 예, 이러시는 거예요. 그 선배님께서도 좀 공부를 좀 정법을 전달하신 분이 계셔서 지금 지역살리기 운동본부에 가입을 하셔서 같이 활동을 하시는 분도 지역살리기 운동본부 회원분님도 계시기 때문에 또 소통도 잘 되지만 그분은 이제 X세대시고, 저는 베이비부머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제 그 선배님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제가 사실은 제가 참 많이 이 공부를 처음에 시작할 때 저에게 정말 도움을 많이 주신 선배님 두 분이 계시는데요. 우원정 선배님하고 지금 김상희 선배님이시랍니다. 그분들을 만나면 왠지 마음도 편하고 제 생각인데요. 신싸움도 안 하는 것 같고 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많이 괴롭혔습니다. 정말 정말 그것도 선배님 제가 인정합니다. 엄청 실이 많이 괴롭혔기 때문에 다음에도 또 다시 또 따로 인사를 드리겠지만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분들이 너무 마음이 편하고 이제 이렇기 때문에 항상 이제 이렇게 소통하고 이제 이러면서 또 이제 제가 또 풀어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어느 날 저희 샵에 김상희 선배님께서 저희 어머니시라고 소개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을 이렇게 딱 뵈니까 너무너무 단아한 모습이신 거예요. 그리고 인상이 아주 깊었습니다. 진짜. 어머님을 이렇게 뵈니까 그래서 역시 상희 선배님께서 점잖으셨구나. 어머님을 딱 뵈니까 야, 우리 집하고 우리는 완전 다르다. 우리 집에 내려오는 줄하고 상희 선배님 집에 내려오는 줄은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래서 정말 스승님께서 말씀하시는 집안에 각각 내려오는 줄이 다르다고 말씀하셨구나라고 이렇게 따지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어머니께서 이제 품어를 하시고 이제 가시는데, 아이고 저기 어머니 제가 감을 좋아합니다. 언제 한번 시간이 나면 한번 감을 한번 따로 한번 감을 한번 딸 겸 한번 찾아뵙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아이고 예 이러면서 이러시면서 너무너무 이렇게 손을 다소곳이 하시고 인사를 다 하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좀 당황스럽잖아요. 왜냐면 어른분께서 그러시니까 그래서 좀 당황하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 상희 선배님한테 원래 어머님이 저렇게 저런 마인드시신지 그랬더니 상희 선배님께서도 저도 어머니처럼 저렇게 하시는 어머니 모습을 처음 뵙기 때문에 상당히 당황스러웠대요. 그러시면서 웃었는데요. 그리고 그러고 나서 이제 다음에 또 좀 시간이 좀 지나고 흐르고 난 다음에 디지털 분인 것 같았습니다. 목소리가. 그랬더니 좀 의논을 좀 할 게 있어서 좀 찾아뵙고 싶다고 하시는 거예요. 딱 목소리 <laughs> 들어보니까 약간 디지털 분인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오시면 된다고 이렇게 하시고 이제 그분들이 오시게 됐는데 여자 두 분하고 남자 한 분하고 이제 세 분이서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디지털 분들이 오시면 너무너무 이렇게 소통도 잘 되고 너무너무 재밌어 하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아는 만큼 배운 만큼 제가 이제 이렇게 이제 또 길을 약간 알려드리고 그랬었는데, 아, 어떻게 여자 두 분하고 남자 한 분하고 저렇게 오기가 좀 쉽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속으로 이렇게 한번 유심히 봤더니, 아, 너무너무 점잖은 거예요. 아, 디지털인데 어떻게 저렇게 인상이 저렇게 편안하고 <clears throat> 저렇게 점잖은 인상을 가질 수가 있지. 야, 정말 신기하다. 아주 인상이 깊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 그래서 제 속으로만 생각을 하고 이제 그 두 분한테만 이제 그 두 분이 상담을 하신다고 했었으니까 그랬더니, 아, 이 인상이 깊으신 남자분이 저한테 이렇게 당겨 오시더니, 아, 선생님 저기 갑자기 좀 궁금한 게 있어서 그러는데 상담을 해도 되나요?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아까는 좀 궁금한 게 없으시다고 하신 것 같은데, 아, 갑자기 좀 궁금한 또 좀 또 궁금한 또 내용이 또 생겼대요. 그래서 아, 그러시냐고 좀 물어보시라고 아는 만큼 알려드리겠다고. 그래서 이제 다 알려드리고 또 속으로 아, 참 점잖하다. 아, 딱 보니까 또 학교 선생님이시라는 거예요. 아, 국민학교 교사를 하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역시 인상이 점잖하고 인상이 깊더니만, 아, 어느 댁 자손이고 어느 댁 아드님이신지 모르지만, 아, 참 점잖고, 아따 그 참, 아따 참말로 참하구먼. 속으로만 하고 이제 그렇게 이제 하고 이제 속으로만 제가 이제 있었잖아요. 그랬는데, 아, 제가 이제 이렇게 또 우리가 이렇게 인연이 돼서, 아, 저한테 이렇게 오는 또 인연은 또 자연에서 이렇게 주는 인연이라서 좀 특별한 것 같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아, 한번 이렇게 이게 정법 강의인데, 법문인데 좀 한번 검색을 좀 해보시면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그렇잖아요. 아, 생활 속에서 모르는 바른 또 길을 찾는 공부가 이게 또 생활 또 공부이고 이렇게 정법 공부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제가 이제 좀 점검을 부탁드린다고 명함을 이제 한 장씩 이렇게 드리게 됩니다. 그랬더니, 아, 그 참한 남자 <laughs> 선생님께서 이거 우리 어머니가 들으시는 건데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우리 어머니가 새벽만 되면 아침만 되고 이러면 이거 들으시는 건데, 이거 우리 어머니가 들으시는 건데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 어머니가 이 법문을 들으신다고 이게, 네, 저희 어머니가 들으십니다 이러시는 거예요. 아, 어머니가 누구신지 이랬더니, 아, 저희 어머니께서는 아, 김자 상자 희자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김상희 선배님이 어머니 되세요 이렇게 그러시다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이런 인연이 있을 수가 있지. 아, 그래서 저렇게 점잖하고, 아, 그랬었구나.
아, 역시 다르다. 또 진짜 또 그 아드님이라는 말을 듣고 1분을 넋을 놓고 보게 됩니다. 아, 어쩐지 저렇게 참을 수가 있나 했습니다. 그래서 야, 진짜 줄이 확실히 다르구나. 집안에 내려오는 줄이. 그리고 그랬더니 우리 어머니께서 저보고도 이거 이 법문을 들으라고 강의를 들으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해서 제가 두 말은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저한테도 지금 선배님이신데 뭐 아드님이시니까. 그래서 제가 아, 인연이라는 거는 역시 정말 인연이 있는 거다. 인연이 정해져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서 또 저의 생명의 또 은인, 제 생명의 은인인 우리 함도바님도 정말 특별한 스님들께서 이제 이렇게 너희는 조금 특별한 인연이 있다라고 늘 말씀을 좀 해주시고 그러셔서 늘 의문이 있었는데요. 전라도 그 절에 이제 이렇게 치유를 받고 이렇게 하면서 많은 것을 스님께서 풀어주셨고, 그리고 또 이제 그 우리 함도바님 부모님들께서 때가 되니까 우리 함도바님 친할아버님께서 이렇게 동네에 이렇게 큰 이렇게 의식을 하고 이렇게 할 때 대를 이렇게 아주 대를 이제 선생님 법문에서 제가 이제 풀어지게 되었지만 동네에 이렇게 큰 이렇게 굿판이 벌어질 때는 이렇게 대를 잡으시는 분들이 아주 이렇게 좀 깨끗하고 좀 영이 맑고 그런 분만 이렇게 대를 잡을 수 있는 거지 절대 아무나 대를 잡을 수가 없다고 말씀을 법문으로 듣게 되잖아요. 근데 친할아버님께서 그런 일을 하셨다고 아주 사람을 이렇게 많이 살려셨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또 많은 것을 따게 되고 나중에는 또 정법 법문으로 마지막에 그 특별한 함도바님과 저의 인연을 정법 법문으로 완전히 제가 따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정법은 저한테는 정말 정말 없어서는 안 될 영약입니다. 맹약도 아무도 저를 고치지를 못했지만 이 정법 영약으로 제가 치유를 할 수 있었기 때문에요. 정말 오늘 또 정법에 진짜 감사를 드리고, 저는 제가 무슨 뭐 큰 뭐 이 다음에 활동을 하고 싶어서 그러는 것이 아니고 좀 길문을 열어주시면 조금 이제 정법을 모르시는 분들께 이렇게 제가 한 가지 소망이 있다면 이렇게 큰 멀티미디어를 이렇게 좀 해서 좀 이렇게 이제 뭐 오후 늦게나 이렇게 이제 인연이 되시는 분들, 정법을 전혀 모르시는 분들도 그렇고 또 저희들이 정법 처방전을 들으신 분 인연분들 그렇고 이제 혹시 또 이렇게 오시게 되면 좀 이렇게 똑같이 뭐 누구랄 것도 없이 저도 그렇고 다 똑같이 이렇게 법문을 한 곳에서 이렇게 딱 3개 정도를 다 듣고 이렇게 좀 국수 한 그릇이라도 좀 이렇게 나눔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공부는 각자 해야 하니까 거기서 또 모르는 것을 물으면 대답은 해드리겠지만 거기서 얘기가 길어지면 또 잘못하면은 안 되니, 그래서 저는 그냥 그렇게 멀티미디어에다가 이렇게 딱 해서 똑같이 앉아서 법문 이렇게 3개 정도를 딱 듣고 이렇게 또 헤어지고, 너무너무 이렇게 절에 이렇게 다니면서 막 이렇게 노래를 막 노래자랑을 하고 너무너무 부러운 거예요. 저는 딱 소망 그 한 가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동영상 업로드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또 모르는 거잖아요. 또 좋은 길문을 열어주시면 그런 날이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지만 정말 정말 그런 마음이 간절하답니다. 오늘은 또 저 까치님께서도 좀 응원을 해주어서 너무너무 마음이 좋습니다. 오늘 또 제 얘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